안녕하세요. 부동산 스케치입니다. 드디어 기다려왔던 평택 고덕신도시 이 단계에 위치한 대광로제비앙모아엘가 아파트가 입주가 곧 시작되는데요. 점등식했던 모습과 사전점검 설명회 그 현장을 담아봤습니다. 아파트 이름이 입주민 협의하에 바뀌었는데요. 그 이름은 대광로제비앙엘가 에듀센트럴입니다. 이 모습이 점등식 모습인데요. 멀리서 보니 대단지의 위엄이 느껴지더라고요. 저도 이곳에 입주를 앞둔 입주민인데요. 제 집이 어떻게 지어졌을지 무척 궁금합니다. 사전 점검일이 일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이십일 월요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는데요. 저는 이때가 가장 설레이더라고요. 저는 삼 일 내내 좀 바쁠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제 집도 사전 점검할라, 또 분양 시점부터 그동안 소통해왔던 저희 고객님들과 사전 점검 때 상담 예약이 잡혀 있어서 조금은 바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. 사전 점검 다녀오면요. 내부 조경 및 내부 구조 모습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로제비앙 엘가 에듀 센트럴은 총 천이백오십오 세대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, 총 스무 개 동인 대단지 아파트로서요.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, 삼십삼 평형이고요. 주차 대수는 일 점 사 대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확실한 건 아니지만요. 조금 앞당겨질 수 있다고 해서 삼월 말부터 시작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. 입주 지정 기간은 다른 곳은 보통 육십 일인데 우리 아파트는 칠십 일 정도 된다고 하니 이 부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단지 내 상가 모습인데요. 차별화된 스트리트형 단지 내 상가로 전체 일 층으로 조성되어 있고요. 각 호실당 전용 열 평에서 열세 평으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도 좋고 학군이 다 갖춰진 곳으로서 다양한 업종이 들어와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단지 내 상가나 아파트 전세, 월세, 임대나 임차 의뢰해 주시면요. 조건에 맞는 매물로 빠르게 계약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곳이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학교 가는 보행 통로인데요. 차량 통행 없는 곳으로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보낼 수 있고 향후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또한 국제학교까지 확정된다면 평택 고덕에서는 최고의 교육 환경으로 갖춰진 아파트로서 자리매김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. 좌측에 보이는 공터가 고등학교 부지인데요. 그 뒤에는 해창중학교, 그리고 해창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이 있고요. 아침마다 이 길을 통해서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학교 가는 길을 보면 거리의 생동감과 웃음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
이곳이 우리 아파트 건너편에 조성되는 국제학교 부지인데요. 지금 한참 토지 정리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올 삼월에 꼭 국제학교에 관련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모습은 지난 토요일 입주 예정자 총회와 사전점검 설명회가 행사가 있었는데요. 그 행사장을 다녀왔습니다. 그동안 입주민 협의회 임원분들이 많은 노력으로 아파트 내 외부 시설들이 많이 개선이 됐는데요. 좋은 아파트가 정말 되어 있더라고요. 입주민으로서 감사하고 정말 뿌듯했습니다. 이 모습은 사전 설명회 모습인데요. 많은 분들이 오셨고 다양한 이벤트와 행운권 추첨도 있었고 은행 상담 대출 및 하자 체크 요령 등을 어, 많이 좀 알려주셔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또한 자세한 은행 상담은 사전 점검 시 다섯 개 은행이 삼 일 동안 상주한다고 하니 그때 자세한 은행 대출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은요, 우리 아파트 드론 영상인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까지 평택고덕 로제비앙 엘가 에듀 센트럴 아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이번 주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사전 점검 일정 나오는 대로 영상 내부 찍어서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